자, 안녕하십니까. 다중취미생활 가이드의 대성입니다. 오늘은 광량이 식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는 티 파이브 조명 두 개를 사용했었고 커버를 벗겼었거든요. 커버를 벗기니까 광량이 너무 세가지고 잎이 이렇게 하얗게 변합니다. 잎도 작아지고 하얗게 변하고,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 햇빛 좋아한다는 요 레몬, <laughs> 레몬트리 같은 경우도 잎이 색이 좀 변했어요. 그래서 하나 떼주고 한 개 다시 설치한 다음에 카바를 다시 씌워줬어요. 음, 그래서 광량을 좀 줄여줬고요. 너무 높은 광량을 어, 쐬주면 잎이 작아지고 또 바닥에 하엽지기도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초등 그리고 픽텀 트리컬러 이 아래쪽에도 잎이 한 세 장에서 세 장 정도 달려 있었거든요. 광량이 좋다 보니까 위쪽 잎만 남겨놓고 아래쪽 잎은 하엽져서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어, 잎을 많이 달고 있지 않아도 충분히 광합성을 할 수 있다면 하엽져서 잎을 떨어뜨리는 것 같고요. 이 잎의 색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핑크로 나오죠. 핑크로. 광량이 너무 강했을 경우 엽록소를 좀 줄이고 이렇게 핑크 잎이 나옵니다. 그리고 광량이 적당하다 싶으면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원래 나와야 돼요. 이렇게 초록으로 잎이 나오고 있죠. 요거는 이제 광량이 적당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초록잎, 그리고 이제 좀 엘이디하고 가깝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고스트 느낌의 이런 잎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좀 멀어진다 싶으면 이렇게 완전 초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요 파스타 짜놓은 짜놓으면 지금 거의 펴-, 펴졌죠. 보시면 이게 여기는 이제 햇빛이 유리창 세 장, 세 장 정도 통과해서 들어오거든요. 그것도 아주 잠깐 잠깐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들어오는데, 어, 빛이 줄어드니까 잎이 커졌어요. 이 줄기도 좀 길어지고 웃자란다고, 어, 얘기할 수 있는데 좀 길어지고 잎도 좀 커지고 빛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아마 그러는 것 같고요. 카스테니아 바리에가타, 에, 요 카스바리 같은 경우는 제가 실험하려고, 이거 십이 칸이구나.
카스테니아 바리아가타 같은 경우는 무늬종이었는데 무늬를 실종한 종류라서 제가 이제 광조사에서 이제 무늬를 만들어 보려고 광조사를 했더니 잠깐 일렬 자리에 두고 어, 식물등도 좀 싸졌거든요. 근데 아랫잎은 하엽져서 떨어지고 노두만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무리 기다려도 잎이 나오지 않길래 <laughs> 이렇게 땅에다 심었습니다. 땅에다 심고 노두째, 이게 줄기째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그래서 새 잎이 나오는지 빛도 좀 줄여줬거든요. 빛을 줄이면 잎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지금 줄여서 한번 테스트 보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티 파이브 조명 두 개에 카바 벗긴 거에 심어놨던 <laughs> 싱고니움 잎이 노랗게 변했죠. 엽록소가 줄면서 잎이 노랗게 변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신엽이 나오면 빛이 줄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초록으로 다시 신엽이 나옵니다. 요거는 보시면 잎이 하얗게 변하면서 물이 부족하면 또 이렇게 잎끝이 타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크면 안 돼요. 이렇게 크면 안 되고, 아보카도 여기 위에도 하얗게 떴죠. 떴는데 밑에 보면 적당한 광량을 받으면 이렇게 잎이 잎맥도 괜찮고 잎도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수초등 광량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스위치가 달려있는 어, 조명을 구매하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요거는 링크 한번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백오십짜리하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는 아예 빛이 안 들어온 공간인데 육백짜리 이렇게 광량 조절되고 타이머 달았을 경우에도 자동으로, 스위치 형식이 아닌데도 자동으로 껐다 켜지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지금 광량으로 색깔 간 거 이쪽으로 좀 옮겨 놨고요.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또 프라이데이 아 많이 컸다고 생각해서 비료 한두 개 정도 넣어줬는데 또 모가지 돌아가가지고 좀 세워놓고 잎색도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놓고 있습니다. 아무튼 아, 광량이 너무 세면 잎이 하얗게 변하고 하엽이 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핑크로 변하기도 하고, 근데 또 무늬종 같은 경우는 이렇게 광량이 좋으면 다음 잎에서 무늬가 잘 나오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도 호세부어노 창가 일렬 자리에 놓는 놓아둔 호세부어노 같은 경우도 이쁘게 컸죠. 얘는 식물등도 없고 그냥 창가에서 유리창 한 장 추가해서 들어온 빛에 놓아둔 호세부어노 같은 경우, 아랫잎 같은 경우는 보시면 무늬가 없죠. 하얀 바리에가타 무늬가 없는데 약간은 있었어요. 약간은 있어 가지고 요 잎대 샀거든요. 요 잎대. 그래가지고 두 장이 더 나왔는데 창가 자리에 놔서 요렇게 요렇게 <laughs> 잎이 좀 커지면서 무늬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무튼 빛을 너무 줄여버리면 이렇게 무늬가 사라질 수 있다는 거. 무늬가 좀 사라졌죠. 원래는 무늬가 좀 좋은 애였는데 무늬가 사라졌습니다. 이쪽에 이제 빛을 많이 못 받다 보니까 무늬가 사라질 수 있고요. 창가 한 장 정도 통과한 자연광으로 키운 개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늬가 다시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광량을, 잎의 상태를 보시고 광량을 좀 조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잎이 좀 하얗게 떴죠. 대신에 잎맥은 굉장히 진해졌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두 개 꺼졌어요. 원래는 세 개 달려 있었는데 식물등이 두 개 꺼지고 하나로만 하고 이렇게 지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요거 소디로이 소디로이 같은 경우도 무늬가 나왔죠. 빛이 좀 잘 들어오면 무늬가 이렇게 나오는데 아랫잎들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허옇게 됐죠. 빛이 너무 많이 받아서 또 무늬는 <laughs> 나오는데 잎이 좀 허해질 수 있다는 거. 근데 또 빛이 강하면 잎은 줄고 뿌리를 많이 뻗거든요. 그리고 빛을 줄이면 잎이 커지고 줄기도 길어지고, 그러니까 이 적정값을 잘 찾으셔야 돼요. <laughs> 적정값을 잘 찾으셔야 되는데 각 집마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꼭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하셔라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집집마다 이렇게 태양이 들어오는 시간도 다를 거고 빛의 세기도 좀 다를 거고 식물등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테니까, 어, 잎이 너무 탄다, 하얗게 변한다 싶으면 빛에서 좀 멀어지시는 게 좋고요. 이것도 보면 아보카도 잎이 핑크로 변했죠. 이 식물등하고 가까워서 그래요. 여기 얼마 차이 안 나지 않습니까? 아랫잎하고 윗잎하고 차이가 이 센티미터, 이, 삼 센티미터 밖에 차이 안 나는데 윗잎은 파래져. 원래 이렇게 파랗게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저 핑크로 나온 거 보면 식물등하고 너무 가깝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좀 떨어뜨려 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다양한 경우가 있을 테니까 어, 너무 색이 바랜다 싶으면 식물등에서 좀 떨어뜨려 놓고, 잎도 너무 작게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식물등에서 좀 떨어뜨려 놓으시면 어, 좀 더 큰 잎, 그리고 어, 길게 뻗는 잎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줄이면 또 무늬가 사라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것도 보면 빛이 적당하니까 잎이 빵빵해지고 빵빵해지고 줄기가 짧아졌죠.